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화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출발해 보도록 하죠. 오월 십일이고 화요일입니다. 어, 음력 사월 십일이고요. 일지는 계해일, 돼지띠날 대해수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아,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오늘로써 오늘 여섯 시 퇴근을 어, 하셨네요. 문 대통령께서. 아, 이제 문재인 정부가 끝나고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는 분기점에 섰습니다. 아, 어떻게 됐든지 간에 어, 앞으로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운세 출발해 봅니다. 오월 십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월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것이 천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기회가 주어지는 날이고요. 아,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쥐띠분들 더욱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쥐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지 마시고 그래서 더욱더 최선을 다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월 십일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 월천 일천에 들어옵니다. 천에 일단 장군의 모습을 그려놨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신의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날이고요. 오늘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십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정낭 들어옵니다. 정낭이라는 것은 어, 실패수를 뜻하는 음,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산을 대표하고 살던 고향을 떠난다는 것이 정낭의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수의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매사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꼼꼼하게 매사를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절대 금전적으로, 금전적으로 특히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또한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지출, 분실 또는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랑이띠분들 오늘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월 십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것이 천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귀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귀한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귀한 존재라는 것은 내가 높은 뭐 벼슬에, 벼슬에 오른 사람일 수도 있는 것이고 부를 가진 사람일 사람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하다는 것은 내가 남부러울 것이 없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또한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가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토끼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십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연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것이 천고입니다. 아, 그림을 보게 되면 어린아이가 고향을 떠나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소년이 타향에서 얼마나 고생을 할까 뭐 그런 뜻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외롭고 쓸쓸하고 어려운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하시고 너무 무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일진 또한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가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매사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고요. 절대 무리하지, 무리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오월 십일 뱀띠 오늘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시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것이 천문입니다. 고대양실 좋은 집에 돈의 감독을 입고 앉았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운도 좋은 날이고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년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다만 오늘 뱀띠분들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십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화개 들어오네요. 화개라는 건 화개살을 뜻하는 건데 꽃이 만발하게 활짝 피었다는 게 화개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술 예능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연애 애정의 연애 애정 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주, 좋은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꽃이 활짝 핀 형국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간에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운이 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월 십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장성 들어오네요. 장성이라는 것은 높은 벼슬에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것이 장성이에요. 이건 예, 내가 출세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오늘 특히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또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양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월 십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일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것이 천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매사 어려움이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천수, 오래 사는데 왜 오래 예, 어려움이 있느냐는 것은, 이 뜻은 뭐냐면 내가 오래는 살아요. 사는데 너무 오래 사는 거예요, 나만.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들이 다 돌아가셨다는 상황을 가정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는 사람들이 없으므로 내가 도움을 청할 곳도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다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액운이 내려오는 그런 그림을 그려놓, 그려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대인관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월 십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혈인 들어오네요. 혈인이라는 것은 날쌘 연장에 내 몸을 다친다 하는 것이 혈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어, 자신의 안전과 건강도 잘 살피셔야 되겠고요. 무엇을 하든지 간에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월 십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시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것이 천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안전과 건강 잘 챙기시고요. 무엇 하든지 간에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월 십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재살 들어옵니다. 재살이라는 것은 재앙이 들어온다 하는 것이 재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무엇 하든지 간에 어려움이 예, 들어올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순리와 정도를 지켜가시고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살펴야 되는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풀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진 또한 자영, 스스로 어, 내가 갇히는 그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너무 자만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또한 법을 어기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하시라는 그런 뜻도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큼은 어느 때보다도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좀 매사를 무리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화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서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